배준영, 와, 갈매기 봐.
와, 씨.
그치. 그러니까 본사는 돈을 해줄 수가 없어. 그게 안 나와가지고. 근데 가맹은 사장이 자기 마진을 남겨야 되니까.
그렇지. 너무 익었다.
야, 이거 못 먹어.
왜? 비려?
어.
맛 없어?
못 먹어. 다 버려.
다 버려?
아, 맥주를 넣을까 그냥? 아, 별론가? 그러면?
아, 그건 좀 아닐 것 같은데. 그거 다 먹었을걸 내가?
나는 잃기 쉬운 마음이야. 당신도 쓱 훑고 가셔요. 달랠 길 없는 외로운 마음 있지. 머물다 가셔요.
간식? <laughs> 간식? 간식 먹을까? 간식? 간식? 먹고 싶어? 영수증이야. 줄 기네 또.
와, 저기 존나 막히나 보다 또. 와.